짜잔! 우리 숙소에 왔습니다. 짜잔. 진짜 위치 좋다, 여기. 저희는 체크인을 하겠습니다. 자, 저희 체크인 했고요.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1210호, 6호, 7호. 자,
따란따란따.
세탁기가 우리를 반겨줍니다.
세탁기? 오, 와우. 너무 세탁기네.
자, 짜잔, 가볼게요. 잡으세요. 오? 오! 오! 이게 뭐야? 오! 여기 방.
우와, 이거
이거 3명 자겠다.
겁나 큰데? 넓어.
킹.
어.
되고. 어메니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이건 뭐야?
근데 냉장고 없어?
찾아봐. 자, 여기 비누, 컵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짜잔. 여기는 주방이 있었습니다. 원래 여기는 소파베드가, 이게 원래 소파가 저기 있었던 것 같고요. 여기 거실이었는데 지금 저희가 인원이 4인인 관계로 이렇게 침대로 만들어뒀습니다.
아우, 다리 아파. 아우, 다리야. 여기 앉아봐도 침대에.
여기 주방 아직요? 주방, 냉장고 큰 거 있네. 짜잔. 짜잔. 여기 생수 서비스 있고요. 차 종류 있고, 이거는 뭘까요? 커피 머신에 쓰는 건가 보네, 오빠. 이건 뭘까요?
몰라, 여기 앉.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 앉. 여기 앉기.
다음 쟤는 저기 앉아있습니다. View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 아픕니다.
Vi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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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다리, 다리 아파.
View를 볼게요. 오, 난바역이 그대로 보입니다. 와. 오, 저기 되게 예쁜데? 오, 완전 위치 최상이군요. 여기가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실 옷장에 이런 것들, 다름이랑, 네, 베개 한 개 여분이 있고, 여기 잠옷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짜잔. 오케이.
가져가?
뭐 아니요. 안 먹어도 상관없어. 난 밥 먹을 거라서. 조식이 깔끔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뭐. 완전 맛있어.
쿠시카츠 웬말? 구식당 쿠시카츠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많이 먹어. 유니버셜 갈게. 아직 우리 시간 불 안 붙어도 돼.